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이 티모센코 2판 2.4 다시 10번 문제입니다. 이 그림과 같이 이 BD, 이 강체바, rigid bar, 그리고 이 와이어 AC 그리고 AD 이렇게 두 개의 와이어가 있고 이 하중 외력 P가 이렇게 작용하고 있을 때 이 와이어에 걸리는 인장력 TC 그리고 TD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높이는 1.6m, 1.2m, 1.2m가 됩니다. 그리고 이 A점이 이렇게 힌지고 이 B점이 힌지입니다. 그럼 이 BD 부재가 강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bending이 생기는 게 아니고 이 외력에 의해서 이렇게 회전하는 그대로 이렇게 이 지점에서 회전을 하게 되니까 이 강체바가 이렇게 회전하게 되면 이 부분이 델타 2라고 이 부분 델타 1이라 하면 이 AC 부재, AC 철선이 늘어난 이 델타 AC 그리고 여기 늘어난 여기 델타 AD, 그럼 이 부분에서 여기 90도가 되고 이 각도가 알파라 하면 여기도 알파고, 그럼 여기 90도, 그럼 여기에 베타라 하면 여기도 베타가 되고, 이렇게 작용하는 이 인장력 TC 그리고 이렇게 작용하는 인장력을 TD 하면 먼저 각도, 이 알파는 탄젠트 알파는 이게 1.6 나누기 높이가 1.6이고 길이가 1.2니까 나누기 1.2. 그래서 알파는 탄젠트 마이너스 1승 나누기 1.6 나누기 1.2. 그럼 각도 알파는 53.1도, 53.1도가 되고, 그리고 탄젠트 베타는 1.6 나누기 이 길이가 2.4m니까 2.4m는 그럼 베타는 탄젠트 마이너스 1승에 1.6 나누기 2.4. 그래서 베타 각도는 33.7도, 33.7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 길이 LC 그리고 이 LD는 1.2, 1.6. 그럼 이 대각선 길이는 2.0입니다. 2.0 루트 1.6 제곱 플러스 1.2 제곱. 그러면 2.0. 그리고 이 길이도 구해보면 LC는 2.0 m고 LD는 2.88인데 문제에서는 2.9m 하고 P는 작용력은 5000 뉴턴이 됩니다. 이 구조물의 기하학적 조건에 의해서 이 각도 알파 그리고 베타 그리고 이 LC 길이 그리고 LD 이렇게 길이를 구해봤고, 그럼 모멘트 평형에 의해서 1.2 1.2 TC 곱하기 사인 알파는 사인 알파 플러스 2.4m 곱하기 TD 곱하기 사인 베타는 2.4m 곱하기 외력 P가 됩니다. 델타 AC는 델타는 PL over EA니까 델타 AC는 TC 곱하기 L C over EA가 되고, 그리고 델타 AD는 T D 곱하기 LD 나누기 EA가 됩니다. 그럼 델타 1은 델타 AC 나누기 사인 알파가 되고, 정리를 해보면 델타 AC가 이 값이었으니까 델타 1은 정리를 해보면 TC LC 나누기 EA 곱하기 사인 알파가 되고, 그리고 델타 2는 TD 곱하기 LD 나누기 EA 곱하기 사인 베타. 이 델타 1은 델타 2가 됩니다. 그래서 2 곱하기 델타 1은 델타 2가 되고, 그럼 이 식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2TC LC 나누기 EA 사인 알파는 TD LD 나누기 EA 사인 베타.
사인 베타. 그래서 이 식을 TD로 정리를 해보면 TD는 2 곱하기 사인 베타 나누기 사인 알파 LC 나누기 LD 곱하기 TC 이렇게 됩니다. 그럼 처음에 요 식, 요 1번식에 요 2번식 이 식을 집어넣고 계산해보면, 여기다 집어넣고 계산해보면 TC는 계산기로 계산해보면 TC는 5.37 킬로뉴턴이 되고, 그리고 TD는 5.14 킬로뉴턴이 됩니다. 네, 이 문제에서 이 강체의 그 요 회전은 요 두 와이어에 이렇게 변형되는 그 비례 관계로 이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문제와 동일한 문제가 이제 구조기술사 기출문제 한번 살펴보면, 이 외력만 그냥 P로 이렇게 주어지고 문제 조건은 다 똑같습니다. 여기 1000, 1600mm, 이게 1200, 1200 이렇게 문제가 주어졌고, 그럼 이 구조물을 이렇게 매트릭스 변위법으로 한번 풀이를 해보면 이 구조물의 그 미제 격전 변위는 이 부분에서 이렇게 회전하는 각변위, 그리고 요 점도 각변위, 요 점도 각변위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아래로 처지는 이렇게 수직 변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P1, 얘를 P2, 얘를 P3라고, 그리고 수직 변위 P4, P5 얘를 수직 변위라고 하면 이 부재 내력도 이 강체 보니까 이게 Q1 내력도 Q2, 그리고 이 free body로 이렇게 두 개를 쪼개서 여기 Q3, 그리고 여기 Q4, 그리고 이 와이어에 걸리는 이 힘을 Q5, 그리고 부재 와이어 부재 내력 Q6를 하고, 그럼 이 높이 비율이 이 삼각형 비가 3대 4대 5고, 그리고 3대 2대 여기 루트 13이 됩니다. 그럼 이 P는 AQ에 의해서 이 외력 미제 격전 변위 P1은 이 P1과 대응하는 요 내력은 Q1이고, 그리고 요 격전 변위 P2의 해당하는 요 내력도 Q2 그리고 요 Q3 그리고 요 P3, P3는 Q4가 되고, 그럼 요 P4 수직변위 P4는 요 내력에 의한 요 우력, 이 반력, 그래서 Q1 플러스 Q2 나누기 L이 되는데, 요 P1의 방향이 이렇게 아래고 요 우력 방향은 위로 올라가니까 여기 마이너스가 됩니다. 가정한 방향과 반대일 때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이고 Q1 플러스 Q2 나누기 1200 플러스 여기에는 우력이 올라가고 여기 내려가니까 이 가정한 방향과 같으니까 플러스 Q3 플러스 Q4 나누기 1200, 그리고 P4가 요 수직성분 4 나누기 5 Q5, 그리고 요 P5는 요 힘과 가정한 방향과 이렇게 반대니까 마이너스를 붙이고 Q3 플러스 Q4 나누기 1200 플러스 수직성분 2 나누기 루트 13 Q6가 됩니다. 그럼 얘를 A 매트릭스로 표현해보면 Q1은 1이고 0, 0, 0, 0, 0, 그리고 Q1은 0이고 Q2는 1, Q3도 1, 1, 1, 0, 0, 0, 그리고 P3는 0, 0, 0, 1, 0, 0이 되고 마이너스 1 나누기 1200, 마이너스 1 나누기 1200, 1 나누기 1200, 1 나누기 1200, 4 나누기 5, 0. 그리고 Q1은 0이고 Q2도 0이고 마이너스 1 나누기 1200, 1 나누기 1200, 0, 그리고 2 나누기 루트 13. 이게 평형 매트릭스 A가 됩니다. 부재 강성 매트릭스 S는 1번 부재, 2번 부재. 그래서 보부재니까 4, 2, 2, 4, 4, 2, 2, 4가 되고, 그래서 4, 2, 2, 4, 2, I 강성 곱하기 T 나누기 L 1200 동일하게 이렇게 1번 부재, 2번 부재, 그리고 AC 부재, 그리고 AD 부재는 우리가 계산기에 이렇게 A 값으로 이렇게 저장을 했으니까 얘는 2A over L이니까 L이 2000. 그래서 얘를 AA로 놓고, 그리고 이 부재는 EA over 800 루트 13. 그래서 이 A가 더블이 되니까 그냥 AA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럼 부재력을 구해보면 부재력은 S 매트릭스, A 매트릭스의 transpose, A 매트릭스, S 매트릭스, A 매트릭스의 transpose의 역행렬 곱하기 하중 매트릭스 P가 되는데, 하중 매트릭스 P는 P1은 0이고 P2도 0, P3도 0, P4도 0, P5는 문제에서, 기술사 문제에서는 이게 P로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0, 0, 0, 0, P. 이게 하중 매트릭스 P가 됩니다. 그래서 부재 내력을 구해보면 그 부재 내력을 limit Q 5를 그때 T 무한강성이니까 무한대로 T를 무한대로 보냈을 때 그때 값을 계산기로 계산해보면 1.07139P가 됩니다. 그리고 이 부재 내력 Q6는 limit T를 무한대로 보냈을 때 그때 값 1.0301P. 그럼 이 부분에 P 대신에 5000, P 대신에 5000을 두면 우리가 구했던 이 값과 동일한 값이 나옵니다. 감사합니다. 이 두 부재는 그 휨 부재, 보부재, 그리고 이 와이어는 이 축부재. 그래서 강성 EA, 그리고 얘는 EI가 되는데 여기에 강체니까 이렇게 T라는 변수를 놨습니다. 이게 나중에 T가 무한대로 보냈을 때 이 부재 내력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A, EA over L인데 이 A 값이 이 계산기 입력할 때 A와 중복이 되니까 이렇게 AA로 표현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